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입니다. 20절에서 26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7장입니다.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제가 우리 나누어서 읽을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이 기록된 장이 요한복음 17장입니다. 요한복음 12장부터 16장까지는 예수님의 유언장이라고 해요. 예수님이 유월절 만찬에서 그 제자들에게 이제 십자가의 수난을 앞두고 있는 당신의 마음, 또 당신께서 앞으로 어떻게 되시고 또 수난받고 난 후에 어떻게 부활하시고 또 성령이 오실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이제 유월절 만찬이 벌어졌던 마가의 다락방을 벗어나셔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시죠. 그리고 거기서 이제 한밤이 다 되도록 계속 기도하게 됩니다. 이때 드려진 기도를 우리는 신학적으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대제사장적 기도다. 즉 겟세마네 언덕에서 자신의 사명의 중함과 또 필요성을 깨닫는 고백을 하시고, 또 그 자리에서 이제부터 이루어질 구원의 역사와 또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나타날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한 귀한 구원의 기도가 올려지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은 그 기도 가운데 하나의 부분을 이루고 있는 기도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기도하신 내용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바로 모든 성도들의 하나됨입니다. 뭐라고요? 모든 성도들의 하나됨. 본문 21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하죠? 아버지여 이렇게 부르시면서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자, 이거죠. 즉 오늘 본문의 주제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됨이 누구 안에 있다고요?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즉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즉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모든 자녀들이 하나됨으로 함께 해달라는 것을 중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21절의 예수님의 기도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읽어야 되는 것은 왜 하나가 되어야 하는 이유라는 거죠. 자, 하나님의 성도, 자녀가 왜 하나가 되어야 될까요? 자, 그걸 하나님께서는 21절에 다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21절 다시 한번 보세요. 자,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즉 하나님 안에서 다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그러죠. 자, 그것이 무엇을 위하냐? 그 다음 중요하죠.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어떻게 알아? 믿게 하옵소서. 예, 이게 중요하죠. 왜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야 되냐? 성도들이 하나가 돼서 뭐 사랑하는 게 중요한 것도 있겠지만 그걸 통해서 세상이 아들 예수를 통해 누구를 알게 한다? 하나님을 알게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 먼저 택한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가 될 때 그걸 통해서 그들이 예수를 알게 되고, 그리고 아들 예수를 통해서 결국 궁극적으로 누구를 알게 된다? 하나님을 알게 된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성도들이 서로 하나 되는 것이 참 중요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성도들이 하나가 되면 온 세상이 예수님을 믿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 된다는 건 이런 정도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냥 뭐 평화가 있고 싸움이 없고 평안하다 이런 차원을 넘는, 우리로 하여금 세상이 하나님을 믿게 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 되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 될 때 세상이, 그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죠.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해서 지금도 세상이 하나님을 다 예배하지 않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한 이유는 뭐죠? 예수 믿는 사람이 다 하나 되지 못해서이기도 하다. 뭐 가령 집안에서 엄마 아빠가 하나 되지 않으면 그 자녀들이 부모님 말을 잘 들어요, 안 들어요? <laughs> 물론 아들들, 딸들이 어떤 인격이냐에 따라도 다르죠. 그럴수록 더 말 잘 듣는 아이들이 있지만 중요한 건 엄마 아빠가 하나가 안 되면, 그죠? 그 자녀들은 대부분 어려운 마음의 고통을 짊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이 하나가 될 때 우리를 통해서 세상은 예수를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싸우는 것보단 하나됨을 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성도들이 하나 된다는 게 뭘 의미하죠? 여러분, 성도들이 하나 된다는 걸 뭘 얘기하죠? 같은 식당에서 밥 먹으면 돼요? 같은 교회 다니면 됩니까? 응? 같은 교회 다닌다고 생각하면요, 우리는 여의도 순복음교회보다 한 몇십 배는 큰 건물을 져놓고 그냥 주일날마다 새벽같이 저 부산 제주도에서 다 한꺼번에 몰려와 예배드리면 됩니다. 한 자리에 있다라고 하나 되는 건가요? 한 숟갈 한 반찬 먹으면 하나 됩니까? 예? 한국 좀 다른 이야기일 것 같아요. 자, 21절에 보면요, 이런 표현이 있죠. 아버지여 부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즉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 안에 예수가 있고 또 예수 안에 하나님이 있는 것 같은 모습이 바로 성도가 하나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자, 이걸 23절 초반절이 다시 반복합니다. 뭐라고 얘기하죠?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그죠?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 안에 들어가 있는 게 하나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어디요? 파리 연인인가? 그러니까 유명한 드라마 대사가 이거 아닙니까? 그 남자가 여자한테 사랑 고백할 때 뭐라고 하죠? 이 안에 너 있다 이러잖아요. 기억 안 나세요? 내 안에 너 있다. 내가 가끔 제 아내한테 그런 얘기를 우스꽝스럽게 1년에 한두 번 합니다. 내 안에 너 있어 그러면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막 그러죠. 네, 이게 무슨 얘기죠? 내 마음은 항상 너를 생각. 여기 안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깨어 존재하는 한 이 마음에 있으니까 계속 생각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누구 안에 있다라는 건 그 사람이 그 사람의 그 마음에 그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건 계속해서 성부 하나님은 누구만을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 예수 마음 안에 성부가 하나님 계시다는 건 언제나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이 신경 쓰여요. 그분에게 집중하고 그분을 생각하고 묵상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마음의 작용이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 언제나 주님께 기도할 수 있고 주님을 묵상할 수 있고 주님을 계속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계속 생각하셨습니까? 만약 여러분 오늘도 하루 종일 하나님을 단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다면 그 좀 심각해요. 그건 여러분의 마음 안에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물론 일상을 살다 보면 뭐 다른 것에 집중하다 보니까 거기에 마음을 쏟을 수 있지만 그러다가도 갑자기 하나님이 생각이 나야 돼요. 갑자기 뭐가 막혔거나 말 어렵거나 마음이 불편하거나 뭔가 내가 뭐가 필요하거나 그죠? 내 마음이 복잡하거나 어쨌든 간에 내 마음에서 뭔가 걸리거나 아니면 기쁘거나 감사하거나 모든 순간에 뭐가 생각이 나야 된다? 하나님이, 그쵸? 생각이 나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도가 서로 하나 된다라는 건 이게요, 그 마음 안에 그쵸?
그 사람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가 하나 된다는 거 언제나 성도 생각을 먼저 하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성도들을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라도 성도들이 생각이 나야 되는 거죠. 우리가 새벽 예배 때마다 제가 그래서 새벽 예배 이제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는 분도 있고 나와 예배하시는 분도 있지만, 제가 언제나 환우들에 대한 기도를 놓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환우되신 분들을 위해서 일부러 기도하는 것도 있고 또 그들의 이름을 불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기를 바라는 간절함도 있지만, 이게요, 마음에 없으면 나와요, 안 나와요? 며칠 하다 말아요. 그러나 계속 마음에 남겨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생각이 나는 거예요. 만일 내가 오늘 기도 안 했으면 오늘 하루 종일 그분들이 정말 어떻게 될까? 그 염려까지도 나타나는, 진짜 내 안에 그들을 향한 생각과 마음이 있을 때, 그죠? 그게 내 안에 그들이 있는 거고, 또한 그들도 내가 그 안에 있게 되면 어떻게 된다? 하나가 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사랑인 거예요. 자, 여러분이 지금 기도, 겟세마네 언덕에서 기도하신 예수님 보세요. 지금 이 기도 드리고 있다라는 건 그의 기도 가운데 정말로 앞으로 하나님의 자녀 될 성도들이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사실 시점이요, 어떤 시점입니까? 조금만 있으면 가룟 유다가 성전 경비병을 데려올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을 제자로부터 떼어내고 예수님을 잡아갑니다. 그러나 새벽 여러 가지 신문과 심판이 건너지면 이제 오전 9시가 되기 전에 십자가에 달리시게 될 일들이 나타난 거죠. 엄청난 고통과 고난이 그 앞에 놓여져 있는데, 그죠? 예수님으로서는 정말 이것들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자기 자신에 대한 기도만 해도 진짜 힘든 그 시간들인데, 그 시간에 지금 예수님은 자신의 앞으로 자녀가 되고 성도가 될 사람들 위해 중보기도하고 있다. 그건 예수님 마음 안에 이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음이 없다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에게 가족은 그런 존재 아닌가요? 그죠? 막 힘들고 어려워도 뭐가 돼도 항상 내 배우자를 찾고 내 자녀를 찾지 않습니까? 그죠? 어떤 위험한 순간이라도 주변을 돌아봐서 누구를 먼저 찾아요? 가족. 그건 항상 마음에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거예요. 결국 사랑이라는 건 그냥 외향의 모습, 뭐 마음의 어느 정도 기울임 이 정도가 아니에요. 그 마음 안에 살아있지 않으면 그것은 사랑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서도 당신의 백성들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사랑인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생각하고 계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분은 이미 우리와 하나 되고 계신 거예요. 절대 그분을 의심하지 마세요. 그분은 이미 우리 안에 들어와 계셔서 우리를 단 한순간도 놓고 잊은 적 없으십니다. 아멘. 그분은 우리를 그렇게 하나 돼요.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을 내 안에, 내 마음 안에 정말로 두고 함께하고 있느냐. 근데 바로 이러한 것들이 사랑인데 이 사랑이 우리 성도들 서로에게 주어져, 이루어져 그렇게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교회는 바로 이러한 사랑들이 계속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교회가 믿음의 공동체, 하나됨이라는 건 그냥 외양으로 같은 의자, 같은 공간에서 예배 드리는 걸로 되는 게 아니에요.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서로가 서로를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위해주는 일들이 나타날 때 그게 진짜 참된 교회 되어 가는 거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교회가 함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외양으로는 모여있다 해도 그게 진정한 믿음의 공동체 될 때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계속해서 서로를 생각하고 마음에 두고 위에 기도하면서, 그죠? 그래서 이게 뭐 하나 말죠. 사람들은 뭐 정든다 그런 얘기를 하지만 이건 정하고 달라요. 오래 있었기 때문에 서로 알고 지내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정말로 성도가 내 마음 안에 쫙 들어오는 순간이 있어요. 그 진짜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이럴 때 용납이 되고, 이럴 때 용서가 되고, 이럴 때 사랑할 수 있고, 더더욱 그를 위해서 우리가 희생할 수 있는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가지고 나온 건 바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런 하나됨을 향하여 나아가는 일들, 그래서 새로운 교회가 더 끈적끈적한 이 귀한 사랑의 은혜 안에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새로운 교회가 이 귀한 사랑으로 더더욱 서로가 하나 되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하나 되어 갈 때 이게 놀라운 역사가 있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별로 이렇게 하나됨을 통해서 어떤 일이 나타난다고요? 세상이 우리를 통해 누구를 안다? 하나님을 안다. 할렐루야. 예, 우리는 이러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고, 세상은 이러한 우리를 통해 예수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여 나아오는 귀한 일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걸 놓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연말을 맞이해서 우리 모든 새로운 교회 성도들이 귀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서로가 하나 되고 서로 위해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정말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하나님의 귀한 믿음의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